상생형 구미일자리 사업이 1년 넘게 표류하자 경북도와 구미시 관계자들이 주식회사 LG화학을 방문해 지역의 우려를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도와 구미시는 상생형의 구미 일자리 신청 및 양극재의 공장 착공이 늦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지역민들의 우려를 전달하고 상생형 일자리 지정 및 공장 건립 일정을 논의했습니다. 경상북도는 LG화학 관계자가 최근 경북도와 구미시의 여론을 잘 알고 있으며 세계 최첨단 양극재 공장을 짓기 위한 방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다라며 코로나19 사태로 투자가 지연되고 있지만 모든 절차를 조속히 마무리해 연내 착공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황중하 경북도 투자유치실장과 김차병 구미시 일자리 경제과장은 도와 구미시가 올 상반기까지 중앙부처의 상생형 일자리 신청 준비 및 공장 입주를 위한 모든 행정지원 절차를 완료할 계획이라며 LG화학에서도 조기에 공장이 착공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LG화학이 구미에 5천억 원을 투자해 2차전지 양극재 공장을 준공하고 지난해부터 가동할 계획이었습니다. 한편 구미시는 그동안 구미 5산업단지에 공장터를 마련하고 각종 지원책을 준비해왔지만 사업은 1년 넘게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